뭐 빈볼이나 이렇게 일부러 좀 맞힌 적도 좀 있습니까?
어, 저는 딱 한 명 있는데, 아, 황재균 선수.
사연을 얘기한다면은?
친구, 워낙 친한 친구인데, 본인도 알아요, 사실은.
어, 아, 예.
제가 선발인데 그날 저희 라커룸에 놀라서 놀리는 거예요.
그래도,
처음에 던졌는데 그걸 카, 카트를 시킨 거예요.
어, 어.
아이씨, 이게 한 번에 맞아야 되는데.
<laughs> 네, 차우찬 선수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 엔씨를 상대로 삼진을 열네 개를 잡아내서 개인 최다 탈삼진을 기록하고 인터뷰까지 했는데요. 삼진이 투수로서는 제일 짜릿하죠.
어, 상황에 따라 <laughs> 조금 다르긴 한데 많이 잡으면 편하죠, 아무래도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laughs> 근데 이런 삼진 기록을 포함해서 이렇게 이천십오 년 백구십사 개의 삼진을 잡으면서 그의 삼진왕이 됐습니다. 개인 타이틀로는 그 유일한 일인 것 같더라고요. 캐리어상으로.
어, 이천십 년도에 승유랑이 있었고, 네, 사실 그거는 뭐 운이 좋게 한 거고, 이거는 타이틀은 좀 기뻤어요, 사실은.
아, 승률왕. 예. 삼진왕이란 타이틀 자체가 엄청 투수로서는 뿌듯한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거의 용병 투수들이 다 가져가던 그런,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사실은 네, 매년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지금도 뭐 폰세가 거의 뭐 선두를 달리고 있으니까요. 네.
근데 그 당시 저도 밴헤켄 선수하고 이제 계속 뭐 일 등, 이 등 계속 겨루고 있다가 제가 마지막 경기에 구원 등판을 해가지고 하나를 뒤집고 이제 <laughs> 내려왔기 때문에
아주 뭐 그때 삼진 잡을 때마다 조금 짜릿짜릿했겠네요. 아유, 한 개만 더 하면 된다. 한 개만 더 하면 된다.
사실은 나가서 삼진을 계산하고 계속 피칭을 했죠. 예, 방망이 맞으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유인구도 확실하게 던지고 뭐 많이 좀 어렵게 승부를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삼진이 나왔고, 저보다는 이제 벤치나 이제 수비하는 형들이 뒤에서 막 뭐 하나 남았다, 두 개 남았다 하고 이제 좀 그러니까 분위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사실 그 경기도 나갈 수 있었고, 막 순위 싸움하고 있으면 사실 못 나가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정도로 좀 팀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차우찬 선수는 이렇게 한 차례 삼진왕을 기록했을 정도로 많은 삼진을 잡아서 개인 통산 천사백십삼 개의 삼진을 잡았네요. 역대 통산 삼진 십 위에 아직 올라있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삼진 잡을 때 기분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물론 중요한 상황에서 잡은 삼진들은 너무 짜릿하고 좋죠. 근데 워낙 또 볼넷이 <laughs> 많았기 때문에.
예, 안 그래도 뭐 볼넷 얘기도 하려고 그랬는데 거의 삼진 두 개당 볼넷 한 개더라고요.
음. 맞아요. 워낙에 볼넷이 또 많은, 특히나 어렸을 때는 더욱 많았고,
천사백 개의 삼진을 잡았는데 또 칠백삼십육 개의 또 볼넷을 줬더라고요. 이 보통 삼진왕들이 볼넷을 많이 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그, 제가 유독 제구가 사실 좋지 않았고, 선발하기 전에, 그러니까 중간 투수를 하고 뭐 선발 중간 왔다 갔다 할 때만 하더라도 정말 이닝당 볼넷 하나씩을 줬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짧게 나가서 포볼 하나씩 주니까 이게 나중 누적으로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은 볼넷이 쌓였더라고요.
네, 칠백삼십육 개.
네. 근데 나중에 이제 선발로 돌아서면서는 조금 줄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이 삼진을 잡은 구종은 주로 뭐 어떤 거였습니까?
어, 대부분 슬라이더였던 것 같고, 이제 선발을 하면서는 스플리터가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립 한번 잡아볼까요?
이제 포심 그립이 저는 이렇게 잡는데, 슬라이더는 사실 여기서 그냥 사실 비스듬하게 잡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떠날 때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공이 회전하면서 조금 휘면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네, 그립이고, 스플리터는 여기서 이렇게 벌려서, 네.
네. 아, 벌려서, 예. 포크볼 그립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네, 포크볼인데 저는 여기 그립을 살짝 좀 걸치고, 어, 포크볼보다는 조금 폭이 좁기 때문에 스피드가 조금 더 있어요.
어,
그래도 어, 이게 완전 이렇게 포크볼을 잡게 되면 무회전도 걸리고, 음, 스피드가 좀 느린 반면에 이렇게 잡으면 그래도 백삼십 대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타자들 눈에서 볼 때는 또 포심 회전하고 비슷하거든요.
네.
출발할 때 타자는 처음에 포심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포심 줄 알고 나가다가 뚝 떨어지니까, 예, 삼진 당하고.
그렇죠. 네. 네.
음. 가치를 짓다 미래를 열다. 에이치에스 화성과 함께하는 푸른피의 전설. 네, 또 차우찬 선수는 이천십오 년에는 골든글러브 시상식에서 페어플레이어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상도 뭐 의미가 있던 거죠?
일단 야구장에서 좀 조용했던 선수 같아요. 예, 뭐, 그러니까 감정 기복도 사실 크게 없는 편이었고, 그냥 야구장에서 그냥 뭐 인사 열심히 <laughs> 하고 사실 경기만 하고 별다른 제스처도 없었기 때문에 팀이 워낙 또 계속 잘했었고 그 중에서 한명 뽑아서 주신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원태인 선수가 이 상을 받았더라고요. 이게 이제 구 년 만에 삼성 선수가 받았다고 그러는데, 원태인 선수는 그래도 보면은 뭐 포효도 하고 뭐 소리도 지르고 뭐, 예, 예,
맞아요. 워낙 뭐 제스처도 크고 많이 하는데, 근데 그 당시에는 왜 그랬냐면 사실 뭐 제 성격도 있지만 선배들이 좀 제스처를 크게 하는 걸 안 좋아했어요. 전체적으로.
예.
특히나 투수진에서는. 그래서 보시면 뭐 이 정도 빼고는 뭐 거의 아무도 뭐 안 했을 정도로 정말 요즘은 막 뭐 점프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뭐 우리 그러지 말자 그냥. 그래서 웬만하면 다 포커페이스를 하려고 했었죠.
요즘 이제 후배들 이렇게 뭐 포효 지르는 거 보면 좀 어떻습니까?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감정 표출도 하고 그래 팬분, 팬분들도 좀 좋아하시고, 저도 요즘 해설도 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야구장 밖에서 보잖아요.
예.
근데 선수들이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보긴 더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네, 팬들도 같이 더 공감할 수 있고, 예, 더 즐거울 수 있고, 예.
맞아요. 같이 좋아하고. 그러니까 타자들도 뭐 예전에는 뭐 빠던 하면 사실 뭐 많이 맞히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런 게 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뭐 빠든 얘기하면서 이제 맞춘다는 얘기도 했는데, 혹시라도 뭐, 뭐 빈볼이나 이렇게 일부러 좀 맞힌 적도 좀 있습니까?
어, 저는 딱 한 명 있는데 뭐 아, 황재균 선수 친구, 워낙 친한 친구인데 본인도 알아요.
사연을 얘기한다면은? 어, 아, 예.
사실은 뭐 그날 끝나고 만나고 했는데 경기 전에 예전에는 이제 서로 라카룸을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 다른 팀 라커룸에도, 예, 예.
예, 다른 팀이 뭐 우리 팀이 와도 막 라카룸 돌아다니고 했는데 재균이가 워낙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선발인데 그날 저희 라카룸에 놀라서 놀리는 거예요.
어떻게?
아니, 워낙 저들이 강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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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오면 나는 오늘 안타도 몇 개 친다.
강했었기 때문에 아, 오늘 뭐, 아, 오늘 한 두 개만 쳐야지 뭐, 뭐.
<laughs>
시합 전인데 거기서 이제 그냥 말은 안 하고, 말은 안 하고 이제 가만히 있다가, 예, 재균이가 가고 나서 이제 오늘 진짜 마실 거니까 그냥 다 모른 척 하라고 했죠.
살, 살, 살짝 긁혔네요. <laughs>
진짜 맞췄죠 뭐.
첫 타석에서?
네.
어디 맞춘 거예요?
옆구리 맞췄죠.
<laughs> 그 좀,
처음에 던졌는데 그걸 카, 카트를 시킨 거예요.
어, 어.
데드볼을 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씨, 한 번에 맞춰야 되는데 <laughs> 경기 마치고 이제 일로 나가면서 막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미안해로 맞아. <laughs>
어떻게 이렇게 뭐 잘 치는 선수 이렇게 천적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많죠. 그러니까 그걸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상대성을.
차우찬 선수의 천적은 누구였습니까?
어, 저는 정근우 선배. 음,
어, 아까 그래도 삼진 잡는 모습 나왔었는데.
그 유일한 삼진일 거예요, 아마. 유일한 삼진.
<laughs>
아, 정근우 선배는 워낙 뭐 공개적으로 많이 얘기를, 했, 얘기를 했었는데, 정근우 선배가 저하고 원삼이 형 두 명 나오면 그냥 진짜 식사한다고 생각한대요.
예.
<laughs> 지금.
먹고, 먹고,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안타를 많이 맞은 거예요, 그럼?
저는 통산 타율이 한 오 할 되더라고요.
호호호.
네.
진짜 그 정도면은 뭐, 땡큐네요.
진짜로, 네. 원삼이 나오면 그 정도 될 거예요. 저도 홈런을 꽤 많이 맞았고 정근우 선배한테. 근데 어떻게 던져도 이게 뭐 빗 맞아도 안타가 나오고 잘 맞아도 안타가 나오고 그런 상대성이 꼭 있더라고요. 음.
그런 선수 만나면 좀 어떻습니까? 그럼 타석에 들었을 때.
부담스럽죠.
예.
그래서 정근우 선배가 사실 일 번 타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선발 나가면 삼 번 타자로 나오고 이랬어요.
<laughs> 타수를 바꿔서.
네, 김성근 감독님 계실 때 막 그런 적도 있었고, 어, 부담스러울 때가 많았죠.
예. 등번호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이십삼이라는 등번호 어떻게 생긴 겁니까?
어, 처음에 입단했을 때는 이제 선배들 먼저 번호를 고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신인들은 고를 수 있는 번호가 별로 없기, 없기 때문에 그냥 오십오 번을 달았던 거고, 그리고 나서는 그냥 좀 낮은 숫자를 달고 싶은데 밑에 또 번호는 없고 이십삼 번이길래 그냥 사실 의미 없이 달았는데, 그때부터 사실 조금, 어, 은퇴할 때까지 달긴 했지만 자리를 잡으면서 그냥 번호를 안 바꿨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그 의미 없이 달았다고 그랬지만 그게 또 뭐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뭐 이런 또 뭐 해석도 하더라고요. 그건 아닌가요?
그거를 이제 감독님이 붙여주셨죠. 이제 류중일 감독님이, 예, 투쓰리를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감독님이 번호 바꾸라고 하고 이제 그러면서 <laughs> 선배들도 같이 뭐 놀리고 번호 바꾸라고 뭐.
아, 그런 거예요? 투 쓰리 차우찬, 투 쓰리 차우찬 이렇게 약, 좀 약을 올렸겠네요.
네, 맞아요.
예.
계속 투쓰리 근데 많이 갔죠. 제구가 워낙 안 되니까 투구수도 워낙 많고. 음.
근데 차우찬 선수는 이렇게 이천육 년 삼성에 입단해서 이천십 년대 삼성의 왕조시대 구축에 큰 공을 세우는 등 십일 년간 칠십 승을 했더라고요. 예.
음.
칠십 승을 하고 이천십칠 년 그 액을 받고 에프에이로 이제 엘지로 팀을 옮겼는데 이때 뭐 삼성에서는 크게 배팅을 안 했던 겁니까?
그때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엘지하고 이제 어느 정도 제가 마음을 결정했을 때 삼성을 많이 만났어요. 사실 엄청 많이 만났고 그 해 구 위를 했어요. 십육 년도에 구 위를 했는데 그러면 한 달 정도 시즌이 빨리 끝나잖아요. 근데 아무런 얘기가 없는 거예요.
어.
사실은 그 전해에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뭐 우승은 못했지만 뭐 성적도 잘 거두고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연봉이 많이 못 올랐을, 못 올랐어요, 사실.
예.
근데 그때도 이거 그냥 생각하지 말고 올해 빨리, 저 그때 저하고 아마 형우 형이 그때도 아마 사인을 제일 늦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에프에이기도 하니까. 근데 그때 이제 운영 팀장님이 사인을 하면서 이거 그냥 일단 해라.
네, 최형우 선수. 예.
내년에 최고대우 해줄 테니까 구단에서 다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뭐 또 철석같이 믿고 했죠. 했는데 시즌 뭐 끝날 때까지 정말 말 한마디가 없었어요. 음. 근데 딱 이제 에프에이 열리는 날 구단에서 얘기를 해준 금액이 사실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음.
예.
뭐 이 정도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보다 사실 한참 좀 밑돌았었고, 네.
어.
근데 그러는 와중에 사실 다른 팀에서 이제 연락이 막 좀 있었고 금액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조금 빈정 상하기도 했고. 네. 왜냐면 아니 조금 어 그냥 나쁜 의미가 아니라 나를 조금 그냥 달래서 그냥 무조건 하려고 하나? 좀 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딱 듣고 듣고 나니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음.
어, 그럼 옮길 수밖에 없는 거죠, 뭐.
그렇죠. 뭐 사실 그런 부분이 컸죠.
예. 그때 엘지 얼마 받고 오신 거죠?
구십오억에 바꿔왔죠.
대단한 금액입니다. 예. 구십오억 에프에이 받고 엘지로 이제 유니폼을 입은 뒤에 이천십팔 년 시월 육일 인생 경기를 펼칩니다. 두산을 상대로 무려 백삼십사 개의 공을 던지면서 완투를 했는데 엘지의 이때 경기가 두산에 그러니까 전 경기를 다 졌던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해 경기를 다 질 수 있는 그런 위기에서 마지막 경기에 차우찬 선수가 이제 팀을 구해낸 거 아닙니까? 이때 느낌 어땠습니까?
아, 사실 뭐 마지막에 표정 보면 아시겠지만 뭐 기쁘지도 않고, 아 그냥 끝났다, 그냥 뭐 다행이다.
좀 후, 후련한 느낌?
아 후련한 것도 없었어요. 아 그냥 정말 다행이다 밖에 없었어요, 속으로. 음, 그냥 뭐 이 시즌에 제가 잘한 것도 아니고 팀 성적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크게 봤을 때는 정말 중요한 경기이기도 하지만 또 다르게 보면 그냥 한 경기거든요.
어, 네, 그렇죠. 예.
근데 분위기가 너무 이제 형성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패라는, 네, 사실 마운드에 올라갈 때 되게 마음이 편했어요.
전패니까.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그냥 열심히 던져보자 이 마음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기고 나니까 아, 잘 끝냈구나.
게다가 또 엘지와 두산은 또 뭐 서울을 홈구장을 같이 쓰는 진짜 뭐 라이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제가 엘지로 가면서 많이 느끼게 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정말 그 형성이 좀 돼 있고, 사실 삼성에 있을 때는 네, 몰랐어요.
라이벌, 라이벌전. 예.
왜냐면 그 소속팀이 아니기 때문에.
예.
네, 딱 가서 보니까 확실히 그런 라이벌 구도가 있었고, 근데 이때는 두산이 또 워낙 잘할 때여서 막 칠 회까지 이기고 있다가도 뒤집히고 뭐 결, 결정적인 홈런도 나오고, 그러니까 두산이 선수층도 워낙 좋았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모든 흐름이 다 두산한테 잘 갔던 것 같아요. 푸른피의 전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우찬 선수는 이렇게 삼성에서 십일 년을 뛴 뒤 아까 얘기했던 이제 엘지로 옮겨서 이렇게 뭐 마지막에 롯데에서 뭐 됐습니다만 서른여섯 살의 나이에 은퇴를 했는데요. 지금도 차우찬 선수 동년배 선수들이나 좀 나이 많은 선수도 아직 뛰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좀 일찍 그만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도 생각보다는 좀 일찍 그만뒀어요. 근데 일찍 그만둔 것도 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서른네 살에 부상이 오면서 어, 사실은 커리어가 끝났거든요. 어깨 부상이 사실은 신인 때 처음에 있었고 그걸 잘 견디고 어, 잘 다지면서 사실은 십몇 년을 잘 버텼고 잘 참고 오다가 한 번에 터진 거죠. 음. 그래서 딱 그냥 수명을 다한 게 아닌가. <laughs>
<laughs> 네, 은퇴한 뒤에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삼성의 라이온스파크 개막전에서 딸 민서양과 함께 시구를 했는데 그때 아주 뭐 기분 좋았겠어요?
어, 사실 너무 감사했어요. 일단 그,
네. 딸내미랑 같이 한다는 게 또 더 기분 좋죠.
아, 사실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바로 흔쾌히 하겠다고 저도 네. 이런 추억을 좀 남겨주고 싶었어요. 애기한테도. 지금도 애기가 이제 기억을 하고 야구장 얘기하면 아빠랑 같이 갔었다고.
나중에 영상 보면 얼마나 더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승환 형이 데리고 나와주고 이게 뭐 그날도 좀 감동이 있었지만 지나고 영상 한 번씩 보면은 어, 감동이 있어요.
네.
저한테는. 음, 음.
네. 또 이렇게 뭐 삼성에서 이렇게 맹활약을 했고 또 미국에서 지도자 연수도 받았는데 삼성 감독 뭐 꿈은 좀 없습니까?
아, 전혀 없습니다. 네. 저는 뭐 감독이라는 자리는 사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요.
아, 그러세요?
예, 그렇다고 뭐 그럴 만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감독이라는 자리는 좀 정말 열심히 감독을 꿈꾸던 사람들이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그렇게 야구를 깊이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너무 겸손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정말로. 근데 투수들이 보통 좀 그런 경향이 좀 많긴 하거든요. 이제 해설을 하고 어쨌든 야구를 밖에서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해설을 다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거구나.
저희들 뭐 다른 분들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코치에 대한 처우, 코치 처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우수한 선수들이 해설위원으로 빠지는 그런 경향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너무 맞는 말씀인 게 사실 코치들 일단 연봉이 너무 적어요. 사실은 뭐 일 군이든 이 군이든 서로 처음에 들어가면 연봉이 너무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뭐 많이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처음에 갈 때 대우 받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대체적으로 연봉이 너무 작고 시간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선배들이 이제 은퇴하시면 뭐 해설이나 방송이나 뭐 이쪽으로 가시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시간도 더 생기고 뭐 금전적인 부분도 크기 때문에.
네. 자기 시간이 많다는 얘기죠. 해설위원으로 가면은. 네.
그렇죠.
네.
예, 개인적인 시간도 많이 보낼 수 있고 어디 뭐 묶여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야구단에 있으면 아시겠지만 뭐 일 년 내내 사실은 계속 같이 생활을 해야 되니까 아침부터 밤까지 원정도 많이 다니고 가족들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없기 때문에 조금은 뭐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치지만 대신에 그럼 하나는 좀 더 얻어야 되는데 네, 네, 근데 둘 다 너무 조금 열악하지 않나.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차우찬 선수하고 이렇게 길게 차 선수의 야구 인생 얘기 나눠봤는데 차우찬 선수에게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야구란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지-, 요즘에는 한 번씩 드는 생각이 정말 그냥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예, 물론 한 번씩 그립기도 하고, 어, 요즘도 한 번씩 야구장에 이제 해설하러 가면 기분이 좋기도 하고 이 현장감, 막 생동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운 마음도 있지만 이제 다 지나갔잖아요, 선수로서는.
네.
근데 진짜 끝나고 나니까 엄청 짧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되게 좋은 시절이 많았기 때문에 그냥 좋은 추억을 어, 보내게 된 게 아닌가.
긴 시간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차우찬 선수 화이팅!
화이팅!